어? 저기 묘묘다. <laughs> 묘묘! 묘묘! <laughs> 묘묘 맞아? 난 곰돌이인 줄 알았는데. <laughs> 묘묘는 우리 마을에서 귀가 제일 짜리몽땅한 토끼일걸. <laughs> 끼끼, 친구를 놀리는 건 나쁜 일이야. 묘묘 귀는 계속 자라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놀리지 마. 자라고 있다고. <laughs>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재재작년에도 묘묘 귀는 딱 저만 했는걸. 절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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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라지 않을걸. <laughs> 끼끼, 넌 정말 나쁜 친구야. 귀가 짧으면 어때? 묘묘 마음씨는 우리 마을에서 제일이잖아. 난 끼끼 너 같은 친구는 싫어. 뭐? 뭐 하는 거야? 끼끼, 너 명명을 괴롭히는 거야? 흥, 명명이 나를 괴롭히고 있거든. 짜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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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몽땅귀 묘묘씨. <laughs> 예. 짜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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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몽땅 귀. 할머니가 물려주신 짜리 몽땅 귀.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 보고 싶네. 내 귀는 내 귀는 짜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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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몽땅 귀. 예. <laughs> 정말 멋지다. 래퍼 같아. <laughs> 아유, 묘묘는 진짜 못 말려. 둘이서 잘 지내라. 빨래를 할 때 정성을 다해서 손으로 쓱싹싹 비벼서 햇빛 좋은 이런 날 보송보송 말리면 어우 기분이 정말 좋아요. 어우 기분이 정말 상쾌해. Very very good. 집게에 꽂아서 빨래줄에 널면 보송보송 보송송 잘도 마르지. <laughs> 빨래들아, 바싹 잘 말라서 우리 손주 묘묘 기분 좋게 해주렴. <laughs> 집게에 꽂아서. 음, 또 친구들이 놀린 게야. 아유, 겉모습이 아무려면 어때. 이 고얀 녀석들. 할머니, 전 제 귀가 마음에 들어요. 할머니 닮았는데요. 묘묘귀는 정말 웃겨. 레이어드 레이어드 레 히호. 짜리몽땅 몽뚱 몽뚱 레이어드 레이어들루. 우후 레이어들리 호 오호 레이어들루 오호 레이어들리 호 레이어들리 호루. <laughs> 정말 정말 묘묘 귀는 웃긴다니까. 와우. 끼끼, 빨리 도망쳐. 여우야, 늑대야, 빨리. 여우? 늑대? 도대체 여우야, 늑대야? 여우랑 늑대가 토끼들을 잡으려고 버섯마을 쪽으로 달려오고 있다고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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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, 아, 어떡해. 난 늑대도 여우도 싫은데. <laughs> 무서워.
어딨지? 어딨어?
토실토실 토끼.
어딨지? 어딨어?
맛 좋은 토끼. 배고파서 기운 없어 빨리 잡아먹을래.
버섯마을 토끼들은
모두 어디 갔을까?
에, 오늘은 포식하겠군. 토끼가 두 마리나. <laughs>
아, 사사사 살려줘요. 끼끼 살려줘요. <laughs> 얘들아, 그만 그만 뛰자. 힘들다. 아우, 배고파.
아니, 쟤들이 왜 이렇게 빨라? 배고프니까 뛰지도 못하겠네. 얘들아, 거기 서지 못해. 서라고.
아, 살려줘! 아, 살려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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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우린 배고픈 늑대,
배고픈 여우.
힘껏 달려 달려 뛰었는데 달려 달려 뛰었는데 모두 어딨지? 모두 어딨어?
묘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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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시끄러워. 아, 잠도 못 자겠네. 어? 묘묘! 용기쟁이 묘묘다! 묘묘, 살아있었네! 봐, 짜리짜리 몽땅귀 덕분에 달리기도 잘하고 버섯 속에 숨어도 절대 들키지 않고. <laughs> 어때? 내기 멋지지? 묘묘, 정말 고마워. 묘묘, 넌 용기쟁이야. 맞아, 맞아. 묘묘는 용기쟁이야.